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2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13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은 맹맹품 효원입니다. 1번 맹맹품 효원이고요. 작상태 좋습니다. 촉수 7촉이고요. 2번은 항의입니다. 항의. 촉수 3촉, 4촉입니다. 3번에는 홍남파이고 4번에는 금산입니다. 5번에는 정일품이고요. 6번에는 입변 호복륜 단엽입니다. 입변 단엽 호복륜입니다. 7번에는 호피반이고요. 최상작이고 전시작품입니다. 최상작입니다. 8번에는 금계달마 복륜이고요. 금계달마 복륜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9번에는 항산반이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색감이 좋은 아주 항산반입니다. 네, 10번에는 입변사피입니다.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 11번에는 단엽성 항산반입니다. 단엽 항산반이라 하는데 단엽성 항산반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2번에는 연판난입니다. 핑크하, 연판난 유황종 핑크하이고요. 꽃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꽃이 사경이 있고요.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13번에는 산채출 입변 단엽입니다. 네, 13품종 뿌리 확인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효원입니다. 금계중투와 효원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7촉입니다. 촉수 7촉에 자마들은 또 각 촉마다 자마 눈들이 있고요. 뿌리는 가닥수 이 정도면 되는데 또 새 뿌리들 내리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발 내리고 또 여기도 지금 새 발이 내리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새 뿌리 발을 내리고 있습니다. 네, 뿌리 좋습니다. 자마 눈 각 촉마다 있고요.
2번은 명명품 황희입니다. 황희 4촉입니다. 4촉이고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뒤때까지 뿌리가 잘 있습니다. 자마눈 3개 정도 보이네요. 3번에는 홍난파입니다. 홍화 홍난파이고요. 전진전진 엄마촉 세촉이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건강하고 자마눈은 이렇게 또 아주 볼록해져서 슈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자마, 여기는 자마, 굵은 자마 있고요. 보이는 자마 각 촉마다 자마 있습니다. 자마 3개입니다. 뿌리 좋고요. 4번에는 명명품 금산입니다. 금산 촉수 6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6촉입니다. 성촉이 5개, 5촉, 신화 1촉, 총 6촉이고 자마가 각 촉마다 또 이렇게 볼록해지고 있고요. 각 촉마다 자마 눈들이 있으면서 보이는 자마 4개, 5개 정도 보이고요. 촉수 늘리기 빠르겠습니다. 뿌리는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명명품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clears throat> 두 촉이고 뿌리는 둘, 넷, 여섯, 여덟 가닥입니다. 뿌리 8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뿌리 충분합니다. 각 촉마다 4가닥씩이네요. 6번에는 입변 호복륜 단엽입니다. 호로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 대대로 같은 육질에 대대로 보다 육질 변은 더 예쁩니다. 네, 어제도 두 촉 올렸었고 오늘 두 촉, 오늘 거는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깔끔하고 뿌리 건강합니다. 자마눈 각 촉마다 한 개씩 두 개 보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호피반인데요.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호피반, 종자목으로 또 쓰셔도 될 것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 자마 눈들은 또 각 촉마다 자마 눈들이 이렇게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자마 3개, 4개, 4개 정도 보이네요. 뿌리 좋습니다.
8번입니다. 8번은 <coughs> 달마복륜입니다. 달마복륜 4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9번입니다. 9번은 항복륜입니다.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인데요. 자꾸 좀 영상 찍는데 전화가 자꾸 들어오고 있으니까 자꾸 헷갈리네 제가. 지금 항산반 종자성이 아주 좋은 항산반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보입니다. 각 촉마다 있네요. 뿌리 생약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입변 서반사피입니다. 입변이고요. 까랑까랑한 후육질의 입변 서반사피. 두 촉이고 무늬 잘 들어있고요. 애가가 이렇게 하나 굵게 성장하고 있고 자마눈 있고요. 뿌리는 5가닥입니다. 긴 뿌리 2개, 짧은 뿌리 3개, 총 5가닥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종자성이 아주 좋은 항산반 단엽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주 종자성이 아주 우수하고 좋죠. 항산반 단엽 뿌리 좋습니다. 생약점 살아있는 뿌리이고요. 네, 12번입니다. 12번은 연판난 핑크하입니다. 연판난이고 핑크하, 지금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 7촉의 꽃대가 사경이 피었습니다. 전시작품으로 준비하려고 했더니 꽃이 활짝 피어버렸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건강하고 꽃대 사경입니다. 건강합니다. 향기도 나고요. 13번에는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입변 단엽입니다. 무광의 입변 단엽인데요. 라사지 잘 들어있는 그런 입변 단엽이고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세촉이고 신화 한쪽 콩벌버 2개 있고요. 잠 애가가 지금 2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뿌리 확인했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은 명명품 금계 산반화 효원입니다. 금계산반인데요. 무늬가 지금 화려하게 금계열 무늬 지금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 잎장마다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 7촉이고요. 또 자마 3개가 있고요. 애가가 하나 달려 있었는데 이제 밑달린 애가는 제가 제거를 했습니다. 밑달린 애가가 조금 많이 커 있었는데 너무 밑달려서 제거를 하였습니다. 밑달린 자마 애가는 놔둘수록 손해입니다. 그래서 제거를 하였고요. 저는 밑달린 자마 애가 그 꼬라지를 못 보니까 참 문제네요. 저는 무조건 밑달린 자마 애가는 무조건 제거를 합니다. 판매하는 상인이 뭐 자마 아주 굵은 애가시나 남겨두는 게 이제 판매는 유리한데, 저는 그래도 그 애가 자마들을 무조건 다 제거합니다. 상품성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거하고요. 7촉에 자마 3개 18에 1.0이고요. 금액은 65만원이고 내년에 꽃대를 한 5개 정도 올려서 전시 작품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꽃이 아주 화려하고 예쁘죠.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 작이 좋습니다. 잎장이 맨 뒷대 잎장, 뒷대촉은 잎장 끝이 잘려져 있습니다. 맨 뒷대촉. 잎장 잘려있는 이게 맨 뒷대촉입니다. 이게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잎장이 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흠이 없습니다. 나머지 촉들은요. 예, 내년에 꽃대를 한번 올려 보십시오. 2번입니다. 2번은 황희입니다. 복륜복색화 황희이고요. 꽃이 아주 안아피기에 단정하면서 색감이 아주 복륜의 복색화로서 아주 화려한 꽃이죠. 네, 복륜복색화 황희 지금 짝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잎장도 깔끔하고요. 전진촉은 지금 내가 많이 깊이 심었네요. 최상작입니다. 네, 전진촉 많이 이렇게 깊이, 조금 더 깊이 심겨졌는데요. 최상작이고요. 작상태 전진촉 세력받고 탄력을 받으면서 작이 아주 굵고 좋습니다. 내촉이고 자마 2개 20에 0.9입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복륜복색화의 꽃을 한번 또 피워서 절감해 보십시오. 3번은 홍난파입니다. 홍난파도 지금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작 상태 홍난파도 작이 좋고 전체적으로 잎장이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면서 난초가 잎장 아주 흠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키도 크고 또 전진 신화는 또 성장하고 있는 촉, 이거는 성장하고 있는 촉이고요. 이것들은 두 촉은 다 큰 거고, 그 홍난파 꽃이 아주 붉은 적홍화이죠. 둥글둥글하고 적홍화, 꽃사진 참고해 보시고요. 세 촉에 자마 3개가 있고 사이즈는 20에 1.0입니다. 금액은 저렴한 금액 6만원입니다. 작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자색설 금산입니다. 금산 지금 촉수는 많은데 올해 이제 꽃대를 아직 못 달았고요. 꽃대를 못 달았지만 내년에 꽃대를 다시면 되겠습니다. 촉수가 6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총 6촉입니다. 제가 또 좀 이것도 깊이 심다 보니까 여기에 신화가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 하나 있죠. 신화 포함해서 6촉이고 잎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뒷대 한 입 끝만 살짝 타 있고 뒷대 쪽에 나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금산 내년에 꽃을 한번 올려보시고요. 꽃 한 5경 정도 올리시면 굉장히 화려한 그런 꽃입니다. 6촉에 자마 4개가 있고 하니까 또 촉수 더 늘리기 빠르겠고요. 15에 0.7입니다. 금액은 8만원입니다. 네, 5번에는 정일품입니다. 정일품은 항호피 반이죠. 정일품 지금 두 촉입니다. 엄마 촉하고 전진촉하고 두 촉이고요. 엄마 촉은 이 끝이 지금 세 잎장 잘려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 잎장 잘려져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갈반들이 조금 있고요. 뒷대 쪽에는 잎장이 거의 다 이 끝이 다섯 잎장 정도 다 잘려 있네요. 전진촉은 깔끔합니다. 전진촉은 이거는 이제 전진촉인데 전진촉은 무늬가 깔끔하게 잘 들어있고 잎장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네, 이거는 단엽성의 정일품입니다. 키가 크지 않고요. 키가 짤막합니다. 짤막한 단엽성 정일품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12에 0.8입니다. 금액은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또 입실하셔서 종자목해 보십시오. 전진촉 깔끔합니다. 6번은 입변 호복륜 단엽입니다. 육질은 대대로 육질하고 똑같이 같은 육질입니다. 대대로하고 같은 육질인데 이거는 변이 중배가 부르면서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고 변이 아주 예쁩니다.
잎변의 육질은 아주 후육질, 육이 두텁고 아주 후육질입니다. 그리고 호도 이렇게 잘 들어있죠. 호도 잎장마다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시로식으로 또 노코식으로 들어있으니까 또 이것도 발전을 시키면서 이제 또 단엽중투 터질 수 있는 그런 기대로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대대로보다는 육질이 변도 더 예쁘고 육질도 더 좋고요. 변이 둥글둥글하게 변이 더 예쁩니다. 그리고 이슬바지식으로 이리 오가 있고요. 이렇게 잘 오가져 있죠. 대대로보다 변은 예쁜 잎변 호복륜 단엽입니다. 호가 잘 들어 있고요. 전진전진 두 촉이고 자마눈 하나, 각 촉마다 자마눈 두 개 있고요. 16에 1.0입니다. 금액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또 입실하셔서 여배품으로도 작품을 만드시면 되겠고, 또 대대로처럼 또 단엽중투로 터질 변이가 되면 또 터질 수 있으니까 한번 기대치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네, 7번입니다. 7번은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입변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반인데요. 이거는 작 상태가 아주 좋고 초세도 예쁘고요. 육질도 좋고 이거는 감상미가 아주 넘치기 때문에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자기 잎변이 쭉쭉 뻗어서 화려하게 진짜 난초다운 난초로 예쁘죠. 우리가 그 사군자 그림 그리는 그 그림의 난초 같은 그런 초세를 하고 있습니다. 사군자 그림의 난초가 이렇게 쭉쭉 뻗어서 이렇게 키도 크고요. 그러니까 아주 보기가 좋죠. 한 폭의 그림처럼 최상작 입변 호피반입니다. 내촉이고 자마 3개 있고요. 사이즈는 25에 1.1입니다. 이거는 한 1.2 정도 되겠고요. 1.1, 1.2 그 정도 되는 최상작 폭이고 전시작품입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8번입니다. 8번은 금계달마 복륜이고요. 요즘에 굉장히 핫하고 인기가 많죠. 아주 화려하기 때문에 하나분 정도는 또 갖고 계시면 향기도 맡아보시고 감상미도 넘치고요. 달마 복륜, 금계달마 복륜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5촉이고 신화 포함해서 5촉입니다. 신화가 이쪽에 하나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신화이고요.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 촉수는 5촉입니다. 5촉에 신화들 있고요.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네, 금계달마 복륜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5촉이고 22에 1.6이고 금액은 8만원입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종자성이 좋고 색감이 아주 좋은 그런 항산반이고요. 극황산반입니다. 색감은 아주 극황색으로 개나리색으로 지금 무늬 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죠. 색감 아주 끝내주네요. 떡잎장에도 극황색으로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여러 촉 올리면서 이제 꽃도 기대되고요. 여러 촉 올리면 굉장히 화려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촉수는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고요. 전 입장마다 지금 무늬가 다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네, 색감이 아주 좋은 극황산반 종자목 하십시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16에 0.8이고요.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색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입변사피입니다. 입변이고요. 입변은 또 아주 예쁜 그런 입변사피인데요. 무늬도 지금 잘 발현되어 있고 약간 이 끝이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고 네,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는 입변의 사피입니다. 네, 무늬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죠. 네, 입변 사피 화려하네요. 화려하고 또 여배품으로 여러 촉 올리시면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입변 사피, 화려한 입변 사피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16에 0.7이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시고 여배품으로 또 작품 또 만드시고 감상도 한번 해보십시오. 1번에는 단엽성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단엽이라 해도 되고요. 입변 단엽성 입변 항산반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면서 또 이것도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죠. 중배도 부르고 떡잎장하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색감도 아주 좋은 항산반입니다. 이 변은 또 중배가 상당히 부르면서 종자성이 아주 좋죠. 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입변, 단엽성 입변 항산반입니다. 네, 단엽 항산반으로 보셔도 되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AA급입니다. 네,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 9에 0.9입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12번입니다. 12번은 연판난이라고 핑크하입니다. 연판난 핑크하이고요. 유황종이고 꽃향기도 납니다. 꽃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꽃향기도 아주 좋고 연판난 핑크하인데요. 이거는 제가 전시작품으로 이제 준비하려고 했더니 꽃이 활짝 피어버렸어요. 이렇게 꽃대를 좀 잡아줘야 되는데 꽃들 잡아주지를 않았더니 이렇게 꽃을 이렇게 씌워야 되는데요. 연판난 유황종이고요. 유황종 연판난입니다. 향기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제가 이거를 22년도에 상당히 비싸게 입시를 했던 난초입니다. 22년도에 꽃대 두 경이 달렸을 때 이제 제가 비싸게 구매를 했다가 작년에 꽃이 안 피었고 올해 꽃대가 4대가 올라와서 활짝 피어 있습니다. 전시작품으로 준비하려고 했더니 제가 금방 꽃이 피어버렸네요. 그래서 향기도 한번 맡아보시고 저는 많이 비싸게 가져왔는데 금액은 제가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꽃 향기도 아주 좋고요. 7촉의 꽃대 사경이고 32에 1.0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아주 유황종입니다. 13번입니다. 13번은 산채 출발 입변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인데요. 이제 이거는 입변이 이렇게 잔나사지 들어있고 입변이 이제 이렇게 단엽으로 이렇게 형태를 갖추고 있죠. 둥글둥글한 변이면서 약간 라사지, 잔나사지로 들어있고요.
이렇게 라사지 다 들어있죠. 네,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촉수 세 촉에 신화 한 촉 올라오고 있고 또 애가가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콩벌버, 산채 콩벌버들 두 개 있고요. 신화는 이게 크다가 지금 멈춘 것 같습니다. 멈춘 것 같고 성촉 세촉에 멈춘 신화 애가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입변 단엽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잔나사지 들어있는 입변 단엽입니다. 세촉에 벌버 두 개, 애가 두 개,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그래서 13종 모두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댓글은 넣습니다. 전화나 문자 주시고 가급적 또 바빠서 전화 못 받을 경우도 있으니까 문자를 남겨 주십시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